가지고 나는 엠십육 들고 넌 들고 싶은 총 들어서 내가 이기면은 나한테 너 주는 걸로.
<laughs> 에이, 그렇게 하면
헐?
비에나 위에 봐.
재미없지.
나 M, 나 엠십육.
비에나 위에 봐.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이 자식아.
나 엠십육. 어, 라팔 소리 들렸는데? 누구야?
아, 원사란 좀 에바지 않냐 나?
롱포.
와, 직구 이렇게 짧아.
아우 씨.
라팔부가 세 명이 보여.
아, 씨야, 포기하면 안 되는데?
녹디 모른다. 야, 녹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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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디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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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
녹디, 녹디, 녹디.
나이스. 어, nice, nice, nice.
다운.
아, 이렇게
순하냐 얘?
일,
싸다.
컨디 째줄게.
어, 씨발, 일 문이었어.
쓰리깡, 쓰리깡.
쓰리깡, 머리, 머리 나온다, 머리 나온다, 머리 나온다. 머리, 머리, 머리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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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뭐야 이 새끼.
칠 킬.
라팔부가 누구누구 있는 거야?
너희 둘밖에 없어.
아니야, 비행기도 들었어.
아 그래?
아, 나 스나들게, 이제.
지금 형 빼, 형 빼고 다 라팔이야.
나는 한,
영창이도 써. 영창아 너도 라팔이니?
아니요, 저, 에이케이요.
오케이.
둘이, 둘이.
아, 씨발, 좆됐다.
아 정면 있네. 아이.
아, 이거 왜 그래?
하삐, 녹디, 나이스.
쇼딘 쇼 하나 더.
와, 그래.
아, 피치, 아깝다.
야 기다려봐. 야 쇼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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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포 간다 쇼포 간다 쇼포 간다 쇼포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쇼.
오케이.
간다 쇼포 간다. 쇼 오른쪽 쇼 오른쪽 쇼 오른쪽.
오케이, 오 킬. 오케이, 오 킬.
빠진 거 몰라.
응, 나이스.
와.
아!
아, 영창이 눈치 없다. 아, 아. 저 막아야 돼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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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아니, 누가 돈 나왔어.
주먹이 죽고. 이게 맞아?
어떻게 하냐?
다운.
어, 뭐야. 슛, 슛, 슛.
얘 사오도.
슛 하나.
숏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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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숏돌.
쇼 둘?
아, 하나 머리 땡겼어.
어.
삼컨디. 다운.
오, 나이스.
쇼딘.
예.
반샷.
나이스.
와.
와, 상대팀 개못하네. 답이 없다.
녹디 그대로. 롱포. 녹디 있다, 녹디 있다, 녹디 있다.
야, 쇼세명이야.
다운 다운 다운. 정말 라플까지.
아, 저거 안 해.
안 한다고?
못하겠어.
렁야 머리포 머리포 머리포.
제발 죽어, 씨발년아!
머리 라플.
피 삼십, 피 삼십.
반샷.
와, 씨.
둘 다 필, 둘 다 필, 둘 다.
둘 다 필, 둘 다 필.
두 명 남았어?
어, 둘 다 필이야. 아, 씨발, 이라 새끼.
아니야, 비에나 포기하지 마.
아, 니마 빨리 활 드세요. 괜찮. 제가 허락함.
얘도 필, 얘도 필.
한 발 남았어.
오케이. 삼 킬. 삼 킬.
그래. 정연이 이제 뻥으로 먹게.
삼 킬 남았다. 씨발.
맨날 곰탕 먹으면서 왜 이렇게 못하지? 힘을 못 쓰냐 애들이.
뭐야, 나, 뭐야, 내 총 어디 갔어? 내놔요.
배 아파.
감사합니다.
야, 내 아폭이라니까?
뭐야, 뭔 폭이야. 눌렀어.
아, 컨차이 삼컨디, 컨차이 삼컨디. 높이 없어, 높이 없어.
홍메리.
실각?
아, 머리가, 씨발!
뭐야?
형, 내가 지금부터 라팔고 들어줄까?
빨라. 응? 닥쳐줄래?
<laughs>
활당.
아, 씨발, 미쳤다.
컨디. 녹디.
활당. 날갈. 스나의 컨디 어디, 어디 한 명?
상컨디 아니야?
녹디.
뭐야? 빠지고.
녹디, 녹디.
백샷 나와.
아!
피 육십.
장국이 피육십.
녹디 빠졌다. 컨디 간다.
컨디로, 컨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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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디.
컨디 간다.
좀 나오는 거 조심해. 야,
나이스.
쇼딘.
피육십, 피육십, 피육십.
피육십.
안 나올걸?
얘 바로 앞에 있을걸, 그냥?
그냥 형이 건드려 가, 그냥. 솔직히 말하면 얘는 솔직히 사운드 들을 만큼 존나 똑똑한 애 아닌 것 같아.
아, 그래, 바로 앞에 있어. 없네.
땡겼네, 머리로.
한 발, 두 발, 세 발, 네 발. <laughs>
머리 낚시야, 얘 내가 봤을 때. 그냥 건드려.
씨발.
형 이참에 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시작고?
아니, 이, 이겨야 돼, 이겨야 돼, 이겨야 돼.
어. 어, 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아니, 이겨야 돼, 이겨야 돼.
닥쳐, 씨발려나.
이겨야지.
<laughs>
지는 것도 괜찮아.
안 돼, 안 돼, 지면 안 돼. 형, 지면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.
아, 병신 저거 존나 못 쏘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와.
자, 이제 나의 목표는 크리스 들고 개 뛰어가서 다 잡는 거다.
아, 개웃기네, 진짜. 이걸 잡아? 와. 영창 어땠어?
어쩌요.
성의, 성의가, 성의가 없네.
자, 이제 크리스로 가서 다 잡는 거야. 야, 영창 가서 다 잡고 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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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알았어요, 다시 볼게요.
이 사람, 이 사람 킬 못하게 해야 돼. 됐다.
아, 제가 풍 잘못 갔다.
아.
어, 미쳐 날뛰고 있는데? 야, 롱퐁 필이다?
아! 짜방 둘, 짜방 둘.
롱퐁 피 사십.
조용.
와, 삥까지 나왔어. 와, 전략적인데?
아, 오케이.
구질구질하다, 형.
일 킬.
짜방, 짜, 짜방
와, 삥까지 나왔어?
일 킬.
하나, 짜방에서 하나 대기니.
일 킬.
활이네? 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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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.
빨리.
대학, 대학 둘.
왼벽.
하필이 활이야.
알았어. 까비.
아, 형, 이거 이겨야 돼, 이겨야 돼, 제발.
아, 얘 이겼다, 이거 이겼다.
어딘데?
이기지마, 이기지마. 얘 홀, 얘 홀.
격자, 격자, 격자였어.
아니야, 격자 빠졌어, 격자 빠졌어.
삼박번 조심해.
빠진 지가 언젠데.
그래? 형. 어?
<laughs> 나이스!
<laughs> 쟤 뭐해? 쟤 뭐하는 거야?
항복하지 마, 제발.
<laughs> 몇 개 남았었는데?
일 킬, 일 킬.
아,
아, 개웃기네, 진짜.
아이씨.
아.